생일 맞이한 주인공이 있습니다. 주인공 이시우를 소개합니다. 박수! 자, 우리 시우가 원래 오늘이 아니라 내일 모레 일요일날 23일날 생일이야. 그치 시우야?
네, 그렇습니다.
오늘 시우 근데 일요일날 할 수 없어서 오늘 생일 축하를 해줄 거야. 한번 생일 축하 노래, 생일 맞이기 전이니까 큰 목소리로 생일 축하 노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일 축하 노래 시작! 네, 네. 박수! 아, 엄청 크게, 그치 시우야?
네, 그렇습니다.
자, 우리 시우가 오늘 9번째 생일이야. 그치 시우야?
네, 그렇습니다.
9번째 생일 맞이한 시우인데 오늘 그러면 장래희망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우 장래희망이 뭐예요? 어른이 되면 뭐가 되고 싶어요? 어떤 연예인 되고 싶어요?
공군입니다.
아, 공군. 우리나라의 하늘을 지키는 공군이 되고 싶대요. 아, 여기 해병대도 있고 해병도 있고 육군도 있고 뭐 UDT도 있고 엄청 많은데 왜 하필 공군을 하고 싶어?
하늘에서
그게 맞는 것 같아? 좋아요. 알겠어요. 자, 우리 시우! 그러면 우리 생일 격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우는 멋있게 발차기로 격파를 해볼게요. 할 수 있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앞차고 뛰어차기 가능하겠어요? 안 돼? 그럼 뭐가 돼? 앞차고 뛰어차기 이거야. 이걸로 할 수 있겠어?
네, 그렇습니다.
좋아. 우리 시우 그럼 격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격파 준비! 좋아, 이번엔 진짜 격파야. 빡! 박수! 자, 이만 일로 와. 아직 안 끝났어. 일로 와. 마음대로 들어가면 안 돼. 자, 우리 시우가 멋있게 격파를 했습니다. 조금 나이 남았지만, 자, 우리 시우가 훌륭한 공군, 군인, 우리나라를 지키는 군인이 될 수 있도록 인사하면 큰 박수 쳐주시기 바랍니다. 차렷! 경례! 인사!